이런 거 어깨.
에이, 말하지 말고 계속 봐. 닭발 되게 좋아하네. 난 짜던데. 닭발 무침.
이거 오빠가 닭발 무친 그게 오빠야?
무침으로 먹어볼래? 여기 누가 먹고 있어?
내가 먹고 있.
어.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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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요거 사준 게 오빠야?
깍두기 한번 먹어보라니까. 어.
이렇게 그런 거.
크게 불러야지. 그래, 노래자랑이지. 이거 누구야?
노래 자랑하려고?
그 안에.
아, 몰, 가사 불러 몰라.
이 사람이 누구야?
꼴보기 싫게 생겼지?
누구냐고 이 사람이 지금.
나는 이, 이게?
엄마잖아. 어.
근데 왜 엄마 보고 노래를 불러라?
아이, 조용히 들어봐봐. 정답이네.
사진도 못생겼네.
그래갖고 요 미용실 와서 머리 파마 했지? 요
요 파마한 거야?
미용실에서 그날리를 치고. 정답이네. 어, 여기 봐봐. 여기 미용실에서.
예, 무용수.
어, 미용실 여기 있지?
잘 부른 척 하는데 사람이 있으면 못 불러.
정답이네. 자, 어? 미용실에서 머리 어제 했잖아. 그 파마 어제 한 거야.
음, 못생겼다, 나.
어느 식구 이름을 줄줄이 대봐.
어?
이름을 얘기해봐.
식구 이름을?
응.
식구 이름을 어떻게. 엄마랑 아빠 이름.
응, 그렇게라도 얘기해봐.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오빠.
오빠 이름은 기억나?
오빠 이름. 오빠 이름 아는데.
막걸리 마시는 범죄 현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응, 말 걸지 말고. 게, 김, 김. 꽃게 김 뜯어먹고 있어.
그 컵에다 담겨 있는 내용물은 뭔데?
어?
컵에 있는 거.
그러는 거서 막걸리는 맞는데.
어.